스티퍼 한번 까보고 이게 보이는지 한번 해볼게요.
자, 수류탄 갑니다.
하면은
딱 5초 준다. 1, 5, 끝.
왜? 어? 뜬다! <laughs> 뭐야? 왜 사라짐? 보이고 3초 만에 없어짐. 범위 볼게요. 범위.
자, 수류탄 갑니다.
와보셈.
딱 5초 준다. 1, 5, 끝.
아, 진짜 앞에 와야지만 되는구나 이게. 3초밖에 안 돼? 아니 3초만 보이는 거임? 아니 데미지도 0이고 3초밖에 안 보이면 누가 써? 그니까 팀한테도 보이는지 확인 좀 해볼 테니까 한 명 제 팀 와보세요. 자, 맞춥니다.
야, 수류탄 간다. 야, 지금부터 정신력이야. 못하겠으면 여기서 포기하고 나가!
어때요? 보이나요? 보임? 안 보였어요. 예? 빨간 색으로 안 보였어요? 너무 안 좋은데? 누가 써 이거? 잠깐만. 이게 던진 다음에 3초 뒤에 이제 뜨나봐요.
수류탄 투척!
앞에 올 때.
나 원래 수류탄부터 까고 시작해. 꼬면 너도 까던가.
그치, 이제 보인다. 야씨, 너무 빨리 사라지는데? 보이나요? 아니요. 아, 본인한테만 보이는 건가봐요. 아니, 이거 안 좋은데 폭탄이? 데미지도 0이고 맞춰도 데미지가 안 들어가잖아. 아유, 5판 게임하면 줘요 기간제. 아유, 롱설하자. 롱설하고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뺀 다음에
수류탄 투척! 나 원래 수류탄부터 까고 시작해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꼬면 너도 까던가.
지금까지 정해졌습니다.
쓰레기네 이거 진짜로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